안녕하세요. 문화콘텐츠학과 21학번 공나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1학년, 2학년 동기들이랑 같이 포카리라는 팀으로 춤을 췄는데요. 러브다이브랑 예뻐 예뻐랑 그리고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무대 나왔습니다. 뭔가 처음 공연이라서 떨리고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촉박했는데 친구들이 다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무대할 수 있었고요. 호응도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문화콘텐츠학과 19학번 김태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문화콘텐츠학과 18학번 이동규입니다.
저희 오늘 신호등이라는 무대 했습니다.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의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다 비워버려. 내가 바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그 앞이 샛노랄 뿐이야.
네, 이번이 제 첫 공연이었어요. 기타를 반주한 제 처음, 완전 처음이었는데 되게 떨렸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하니까 코로나가 진짜 끝난 기분이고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는 게 좀 무대가 오랜만인데 좀 이렇게 다시 축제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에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경남대학교 밴드 동아리 챌린저 회장 스포츠과학과 19학번 송준이라고 합니다. 오오오에 눈이 마주쳤을 때 다섯의 쉼표 그리고 다섯의 야야 콜드플레이 옐로우에서 기타를 쳤습니다.
좀 살지 마. 좀 더 인생을 즐겨봐.
얼마 전에 저희가 버스킹에 나가서 학생들하고 이제 공연을 했었는데 또 이제 공연장에서 또 실제로 축제를 해보니까 또 19학번 때 기억이 많이 나서 재밌었고 또 문화 콘텐츠학과 학우분들이 너무 반응을 잘해주셔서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악기를 잘 다루는 사람이 정말 멋있었고요. 정말 동기들이 춤을 추니까 너무 멋졌어요.
문화콘텐츠학과 새로운 선배들이 계셔가지고 되게 새로웠고요. 이제 아는 형들이나 누나들이 공연하는 걸 보고 저도 뿌듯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제가 콘서트 가는 걸 좋아하는데 그걸 못 간 한을 푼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